서양 모델 같다. 턱이 있어가지고.
대리님!
안녕하세요.
<laughs> 대리님 왜 이렇게 말라지셨어요?
모든 걸 걸었어요 지금 여기에.
그동안 어떻게 운동하셨나요?
열심히 했죠. 지금 죽겠어. 나 물도 못 먹어가지고 아,
이거 봐봐, 이거. 아니, 오늘 사람이 달라졌어요.
달라졌죠. 아, 우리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들어가면서 이야기하시죠 우리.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네네네. 아, 네.
일단 여기서 헤어 메이크업 받으시고 끝난 다음에 펌핑하고 오일 바르고 촬영 들어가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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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모든 걸 걸은다고 걸었는데 아직 지방을 좀 더 못 빼가지고 딱 한 달 정도 뒤만 딱 했으면 더 열심히 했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너무 인기가 많은 곳이라서 지금 거의 다 꽉 차 있어가지고 어렵게 잡았습니다.
아티스트 분도 섭외하신 건가요?
아티스트가 누구죠?
그 지금 메이크업 아티스트하고 헤어 아티스트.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앞에
체지방 얼마나 빼셨어요?
지금 인바디상으로는 체지방률 7%대, 지금 뭐 6%도 보이긴 하더라고 한 번씩. 처음 시작이 83kg 시작했고 오늘 재니까 69.7kg 나와요 지금.
찍으실 컨셉의 포즈랑 표정이라던가 연구하셨어요?
아, 연구를 열심히 해오려고 그랬는데 이 작가님이 잘 오더를 내려주신다고 하시더라고. 또 그걸 또 믿고 그냥 왔지. 포즈 이런 거 하면 되지 않나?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저희가 개인적으로 또 소품도 준비했습니다.
소품이요? 아, 진짜.
대리님 근데 진짜 젊어 보여요.
그래요?
네.
저 젊어요. <laughs> 아, 기분 나쁘네. 아니 무슨 누가 들으면 막 50살인 줄 알 것 같아요. 원래 젊은데 왜 그래. 아, 선생님, 제가 혹시 제 나이가 어떻게 돼 보이나요?
아쉽죠.
제가 아니요, 제가 다이어트를 했다는 것만 조금 이제 그 고를 감안하시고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감안해서?
원래 다이어트를 안 했.
30 중반이라고
36, 7?
어?
생각하는 거는
와, 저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laughs>
36이고 거기서 5살 아래가.
진짜요?
진짜요. 와, 왜 그러세요?
근데 말씀하시는 게 너무 연륜이 있으셔가지고.
네. 아, 그래요? 제가요?
<laughs> 네.
38 너무하신 것 같아요. 와, 장난 아니다.
수정하고 싶은 부분이 있을까요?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laughs>
전혀 다른 사람이 됐는데요?
근데 기분이 좀 나쁜데요? <laughs> 전혀 다른 사람이 됐다고 하니까 기분이 별로 좋진 않은데요?
뭐예요?
이제 얼굴들은 완성이 되는데 이제 몸만 잘 완성이 되면 되는데, 아, 몸이 이제 무슨 펌핑을 하고 잘 나올지 걱정되네. 자, 이제 펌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re you ready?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 Yeah.
Are you ready for the comeback? You know we the ones that ready for whatever.
와.
We gon' have to show them something, man. Let me see them hands up all the way front back. You don't understand that I'm doing what you can't with no cap. Huh? This is the return of the one. You ain't see him coming, you just heard drums. They been ready
몸을 진짜 잘 만들어 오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작가님 감사합니다. 칭찬해 주셔가지고 아주 오늘 힘이 났습니다. 작가님 한마디에.
지난번에 한 달 전이었나요?
네.
마지막 중간 점검? 근데 그때보다 이 옆구리랑 배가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이거 되게 멋있다.
대리님 약간 진지한 모습 보니까 또 신기하네.
저 원래 진지한데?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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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와, 멋있어.
장난 아니다. 열심히 했는데.
걱정이 많아요?
요즘 저희 스튜디오 오신 분들 중에서도 상위권이세요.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작가님.
오. 근데 사장님도 촬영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12일 남았어요.
그
저런 분들은 사실 운동을 하면 안 돼요. 얼굴이 잘생기신 분들은 사실 운동해야 되는 거 반칙이잖아요. 작가님. 아,
되셨어요?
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지금 그런 느낌인데. 오케이. 하나, 둘, 200.
오.
오케이, 그 정도. 딱 좋아요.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와, 대리님 장난 아니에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살짝만 위로. 오케이. 지금 너무 좋아요. 입에만 힘 뺄게요. 입에 힘을 잡고 들어갈게요. 여기서 의자를 한번 써볼게요. 자, 그대로 여기 보시고. 자, 입에 힘 뺄게요. 좋아요. 우리 팔꿈치를 너무 올리지 말고 어깨 좀 내릴게요. 다시 시선 조금 좋았어요. 입에 힘 빼기. 여기 렌즈 슬쩍 한번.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렌즈 옆으로 한번 다시. 오케이. 하나, 둘. 좋습니다.
멋있어.
오케이. 고개 살짝만 돌려. 고개만. 오케이. 옆으로. 고개를 조금만 더 돌려. 오케이. 그대로 하나, 둘.
그렇게 하시나요?
잘 못하죠. 이게 막 어깨
대리님, 진짜 섹시해 보여요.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컨셉은 이렇게 하고 다음 컨셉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와.
알겠습니다. 오. 와.
치카리 소스군요.
저희가 이런 걸 준비해 왔어요.
여기 거 되게 맛있어요.
아니, 여성분들 많이 사용하신다 그래가지고.
아, 좋습니다. 지금 딱 좋은데요? 네.
예쁘다. 소중해 보여.
좋은데? 몰라, 좋은데. 자, 그대로 여기 보고 얘를 약간 먹으면서
아, 진짜 먹어요? 오늘 이제 마지막이니까
진짜 먹어요.
아.
먹어요.
진짜 한 이거 아무 생각.
마지막 컷이니까. 와, 대박이다 이거.
와, 드디어.
진짜 드실 거예요.
아, 진짜 먹어요?
드시고, 네.
오늘 이제 마지막이니까 먹어요.
아.
마지막 컷이니까. 와, 대박이다 이거.
와, 드디어. 단 거 얼마 만이죠?
와, 단거 지금 이제 50일 만이죠 이거.
50일 만이요?
자, 살짝 먹으면서 이렇게 되는데
와,
와, 너무 맛있어.
<laughs> 진짜 찐행복 나온다.
오케이, 지금부터.
보통 여성분들 이거 많이 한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우걱우걱 드시나요?
아니요. 찍을 때는 멈출게요. 자, 찍을 때는 멈추면서 먹을게요. 오케이, 지금
상큼한데요?
먹으면서 한 번 더 하나, 둘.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오케이, 이 상태에서 거기서 여기 오케이.
아.
저희 촬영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네, 작가님, 아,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브리핑 잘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정말 재밌게 촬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끝났습니다. 아, 이제 바로 케이크 먹어야지. 와, 진짜.
이 먹방 해야지. 어때요? 아니, 껍질은 드시면 안 되죠. <laughs>
와, 형님 끝났습니다. 와, 50일의 대장정에 막을 내렸습니다. 와.
어떠셨어요, 진짜?
너무 재밌었고 솔직히 너무 힘들기도 힘들었지. 사실 힘들었는데 이거 하나만 보면서 달려왔으니까 끝나니까 뭔가 와, 행복해. 지금 그래도 몸이 어떻든 간에 나는 최선을 다했잖아. 그래서 지금 후회가 전혀 없고 오늘 일단 먹을 생각에 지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대리님은 결과가 어떻든 스스로 만족한다고 하셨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저는 결과가 너무 좋아서.
결과 좋아요? 사진 보니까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기에 직장인들 분명히 할 수 있습니다. 저 50일 만에 했고 새벽에 가서 운동하고 또 출근하고 또 퇴근하고 또 운동하고 또 태닝하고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지.
운동도 운동.
저는 약속드릴게요. 오늘 내일 타이트하게 먹고 그 다음에는 다시 어느 정도의 식단으로 돌아가서 어느 정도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요요가 심하게 오지 않게끔 저 스스로도 관리를 해보고 또 기회가 된다면 더 좋은 몸 상태로 한번 더 찍어보고 혹은 더 기회가 된다면 대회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했고요. 저 직장인이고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꼭 노력하셔서 바디프로필 찍어보시고 올 여름은요 운동하셔서 건강한 몸 상태로 살아가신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예. 아, 수고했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점점 잘생겨지는 것 같은데 붓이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역시 아티스트님의 <laughs>
로션만 아, 로션만 바른 거예요? 아, 선크림도 아니고? 네, 로션입니다.
아, 그래요? 벌써 잘생겨진 것 같아가지고 뭔가 신비의 묘약을 바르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아니시군요.
아, 멘트가 무슨.